여러분들 보통 저한테 아이가 막 말하고 이렇게 하는 건 좋아하는데 아직 쓰는 건 어려워하는데 레벨 테스트를 학원에서 <laughs> 봤더니 라고 말씀하세요. 학원 레벨 테스트에 우리 아이들을 맞추지 마시라는 거예요. 학원에서는 아이들을 테스트할 수 있는 방법이 정해져 있잖아요. 당연히 그런 방법으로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런데 거기에 좌지우지 되지 않을 자신이 있으시면 레벨 테스트, 아, 괜찮아. 나는 오케이. 제가 이제 강의를 많이 다니다 보니까 저한테 선생님 아이는 어떻게 교육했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세요. 저는 이제 아이가 많이 커서 중학교 2학년이 되었는데요. 이 아이가 초등학교 때 학교에서 단어 시험을 보면 20점, 30점을 맞는 거예요. 그러면 엄마들이 저한테 전화를 해줘요. 제가 영어 선생님인 걸 아니까 되게 큰일 난 것처럼. 그래서 저는 사실 엄마이기 때문에, 영어교육 전문가이기 전에 엄마이기 때문에 사실 마음 한구석이 살짝 덜컹하긴 하지만 거기에 대해 연연하지 않습니다. 왜? 제가 한 번도 단어를 외우게 시킨 적이 없어요. 여러분들 단어 쓸 줄 아는 거 되게 중요한가요? 아니면 영어책 술술 읽는 거 중요한가요? 아니에요. 손짓 발짓을 하더라도 말도 안 되는 막 단어를 쭉쭉 나열하더라도 원어민을 만나서 의사소통하고자 하는 의지가 있고 그것에 대한 두려움이 없는 게 더 중요합니다. 말이 먼저일까요? 문법이 먼저일까요? 말이죠. 말이 되면 문법은 나중에 순차적으로 쉽게 잡아갈 수 있어요. 얼마든지. 그런데 우리는 다 뭐부터 가르치려고 해요? 우리가 배웠던 대로 structure를 가르쳐야 될 것 같거든요. 이 아이가 이 문장을 알아야 될 것 같거든요. 엄마가 큰맘 먹고 집에서 홈스쿨링을 해보시려고 막 노출을 해주려고 간식을 주면서 I like strawberries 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아이가 I like too 그래요. Me too 할 수도 있고 I like strawberry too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엄마 생각에는 I like strawberries too 했으면 좋겠는데 I too, I like too, like too 막 이래요. 그럼 막 엄마는 막 딜레마. 나는 딸기가 좋아 라고 말하고 싶을 때는 I like strawberries 라고 한 다음에 나도 하고 싶으면 too를 붙이는 거야. <laughs> 막 설명을 하고 싶은 거죠. 이걸 완전히 알아야 될 것 같은 거죠. 근데 그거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의 뇌 안에는 뭐가 있어요? 보편 문법을 해독할 수 있는 언어 습득 장치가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도 물론 의견이 분분합니다만 제가 영어교육 전문가로서 20년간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제가 봐온 아이들은 그렇더라고요. 보편 문법을 이해하는 언어 습득 장치가 머리에 있어요. 그래서 잘못된 문장도 어때요? 조금만 도와주게 되면 자기가 자동으로 correction 하면서 넘어가요. 한 번은 저희 아들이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I went to the restaurant. The name is 뭐뭐뭐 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저한테 I goed. 어릴 때, 네, I goed.
There 막 이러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나름 go에다 ed 붙인 거예요. 근데 제가 거기서 no, no, no. It's correct. Went. Went is right. 이렇게 해요, 제가. 그러면 아이들은 그 말 다시는 안 해요. 그냥 자연스럽게 하는 거예요. Oh, really? Did you? You went there? 한마디만 해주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 어떻게 말해요? I went there 라고 해요. 이런 거예요. 지적하고 파헤치고 분석하지 말고, 영어도 쪼개고 잘게 다지지 말고 있는 그대로 가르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해답은 뭐예요? 우리 집 영어마을 프로젝트. 갑자기 지금 심각해지셨어. 가만히 있어봐. 현관문 앞에다가 immigration을 딱 설치한 다음에 안방은 레스토랑으로 꾸미고 건너방은 병원으로 꾸며가지고 그래서 role play를 하고 나는 금발 가발을 쓰고 스파게티를 요리해야겠어. 막 그런 거 아니고요. 영어 마을에 가서 영어 쓰는 거 어때요? 아무렇지도 않죠. 우리가 우리 동네 버스 정류장에서 영어를 쓰자고 하면 어때요? 괜히 막 살펴야 되고 뭐 옆집 누구 없나 해야 되는데 영어 마을에 가면 그런 거 상관없잖아요. 영어 마을에 가서 영어 쓰는 거 아무렇지도 않은 일. 너무 어색하지 않은 거, 큰일 아닌 거. 근데 지금 우리는 어때요? 우리 집에서 누가 영어 한마디 쓰자고 하면 그건 되게 big event. 엄마가 기껏 생활 영어 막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우리 아이들한테 해주려고 It's time for meal 했어요. 근데 아빠가 <laughs> 그럼 엄마 어때요? 그 다음에 두 번 안 하고 싶죠. 그리고 아이의 머릿속에는 뭐가 생겨요? 우리 엄마가 되게 대단한 일을 했구나. 지금 저게 되게 큰 일이구나 이런 생각이 생기는 거예요. 그거 하시지 마시라는 거예요. 아빠도 영어 교육에 동참하겠어! 각오하시고 집에 일찍 오셔서 storybook도 읽어주시고 같이 게임도 해주시고 한 다음에 이제 잘 시간이 돼서 It's time to go to bed 했더니 엄마가 발음 봐, 발음 봐 막. 이거 하기 없기예요. 우리 집 영어마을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 뭐예요? 부부간의 영어 비난하기 없기. 약속하시고 들어가시면 우리 아이도 한마디씩 전보식 바라부터 시작할 거예요.